하는데요. 우리가 회개의 기회를 얻었을 때 그때 주님 앞에 기도하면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홍수는 우리의 인생을 집어삼킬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능력보다 훨씬 더 힘이 센 그 무엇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홍수가 오면은 그 콘크리트 다리가 지금 다윗의 시대에 삼천 년 전에 쓰여진 홍수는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것이었겠습니까? 사회의 어떠한 기반들을 바꾸어서 홍수의 길을 바꾸거나 아니면은 뭐 하수구를 넓혀서 홍수를 방지하거나 이런 거를 엄두를 낼 수 없는 전혀 알지 못하는 시대에 홍수는 여러분 얼마나 무서운 것이겠습니까? 갑자기 밤에 닥쳐오는 홍수, 아무도 모르게 닥쳐오는 홍수는 사람들의 인생을 삼켜버리는 어마어마한 것입니다. 지금도 홍수가 일어나면 도로가 유실이 되고요, 산이 무너지고 집을 삼키고 다리가 끊어지는, 콘크리트로 만든 그 단단한 것들이 다 끊어지는 어마어마한 힘을 갖고 있습니다. 사실은 죄의 결과물이 그렇다라는 거죠.